안녕하세요, 주다입니다. 오늘은 카메라 각도를 바꿔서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. 역시나 이 다이어리에 다꾸를 할 거고요. 다꾸하기 전에 제가 책 선물을 받았어요. 아라랜드님께 책 선물을 받았는데 아라 언니께서 책 리뷰 영상을 올려주셔서 거기다 저도 읽어보고 싶다고 댓글을 달았더니 이렇게 예쁘게 포장을 해주셔서 선물을 해주셨어요. <laughs> 이걸 꼭 영상에서 풀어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지금까지 못 읽고 있었습니다. 샷! 잘 안 끌러지네요. 가위로 자르겠습니다. 이 실링 왁스도 너무 예쁘죠? 그냥 과감하게 <laughs> 뜯어버리기. 이거는 띄어서 나중에 써줘야 되겠습니다. 이 책이에요. 기록하기로 했습니다. 잊지 않으려고 시작한 매일의 습관. 오. 언니가 이 5년 다이어리를 사셨더라고요. 이 책을 보고. 저는 요 미도리 10년 다이어리를 사서 쓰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게 고급지죠? 올 6월 달부터 쓰고 있어요. 이렇게 10년 동안 잘 채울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남자친구도 하나 선물해서 같이 쓰고 있답니다. 아무튼 다꾸러 분들께서 읽으면은 재밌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난 다이소 다꾸 후에 또 이렇게 다이소 다꾸를 했어요. 이날 동생 운전면허 자격증 수업을 등록해줬거든요. 거금 72만 원을 썼습니다. <laughs> 역시 막내 동생이 제일 복이 많은 것 같아요. 오늘은 금요일인데 목요일 일기를 쓸 거예요. 근데 오늘 날씨가 정말 너무너무 더워요. 요즘 날씨가 진짜 에어컨 없이 살 수 없는 날씨인 것 같습니다. 와. 오늘 쓸 템을 찾아볼게요. 어떤 거 쓸지는 결정해놨어요.
이거 카키즈 시골 여행 요거를 쓸 건데 제가 어제 친구네 주말 농장에 놀러 갔거든요. 친구랑 둘이서 산속에 집 있고 그 앞에 조그만 밭을 만들어 놔가지고 오이도 심어놓고 상추도 심어놓고 토마토도 있고 가서 오이 따고 상추 따고 깻잎 따고 그 자리에서 또 제육볶음이랑 같이 먹고 그렇게 시간을 보냈어요. 그래서 이 카키즈 제품 스티커를 딱 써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Let's go! <laughs> 귀여워. 이렇게 집이 있었고 이 조그만 밭. 이 스티커 한 장으로 다꾸가 끝나겠는데요. 오늘 다꾸가 아주 아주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. 이런 것도 붙여주고 그리고 맑은 하늘 구름 스티커. 근데 어제 되게 날씨가 더웠다가 한 5시쯤 되니까 천둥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더라고요. 비까지 왔습니다. 막 쏟아지다가 좀 멎었다가 날씨가 진짜 오락가락한 것 같아요. 이렇게. 예쁘다. 역시 카키즈 스티커입니다. 이런 쪼매난 풀 같은 것도 붙여주고. 예뻐. 오랜만에 자연 보면서 멍 때리니까 진짜 제대로 쉰 느낌이 들었어요.
글씨가 이렇게 갔으면 더 예뻤을 텐데 조금 너무 위로 올라간 것 같아서 조금 아쉽네요. 이렇게 귀여운 잠자리들도 있어요. 아, 예뻐. 이렇게 일기를 다 써주었습니다. 이렇게 붙이니까 더 괜찮네요. 풀이랑 꽃이랑. 아, 너무 귀여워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여백도 많고 깔끔해서 완전 제 스타일. 자, 날짜를 써봅시다. 빈 곳에다가 요거 하나 붙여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